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난주입니다. 요즘 저는 무척 마음이 설레고 따뜻하고 또 두근거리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무척 기다리고 기다리던 세 번째 저의 아이가 태어났거든요. 아이라고 하니까 이 나이에 무슨 아기가 태어났냐고요? 그게 아니라 제가 두 번째 시집을 낸 이후로 십오 년 만에 세 번째 책이 나왔답니다. 이천오 년도에 제가 두 번째 시집 이십구 번 가포종점을 냈고요. 이천일 년에는 은빛 자전거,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상처와 무늬라고 하는 이야기를 담은 치유 시집을 출간했습니다. 출판사는 좋은 땅이에요. 그래서 요즘 저의 지인들이 제 출간 소식을 알고 주문을 많이 해주십니다. 저자에게도 책이 어느 정도 이렇게, 어, 보내져 와서요. 저한테도 여분이 좀 생겼거든요. 그래서 제 지인분들을 주문한 그 분량 수대로 제가 사인을 해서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박스로 포장을 하게 됩니다. 이 책의 표지는 제가 오래전에 만들어 놓았던 도자기고요. 네. 이 무늬가 도자기를 만들면서 생겨난 그 자연스러운 무늬인데요. 만드는 과정에서부터 이미 금이 갔던 그런 도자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구웠더니 완전히 새로운 느낌의 그런 작품이 나왔습니다. 마치 겨울 나뭇가지에 걸려있는 달빛 같기도 하고요. 어, 너른 그 연못가에 이렇게 나무 한 그루가 겨울, 어, 밤 하늘을 비추는 것만 같습니다. 이 글씨는 보령에 사시는 서예가이자 시인이신 최관수 선생님이 써주신, 어, 시가 되겠, 어, 제목이 되겠습니다. 이 시의 제목이에요. 글씨가 되겠습니다. 이 추천사는 제 대학 은사님이신 조규 교수님께서 아주 귀한 이 글을 써주셨는데 짧지만 감동적인 자서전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그 추천사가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아, 저에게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었던, 용기를 주었던 그런 추천사였습니다. 아마도 그게 아니었더라면, 그 추천사가 아니었더라면 이 책은 나오지도 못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한 장을 넘기면 해바라기색 면지가 나옵니다. 어, 이번 그 지은이 소개는 프로필이 어, 사진의 앞쪽에 있기 때문에 이 자세한 제 약력만 이렇게 표지 날개에다 실었습니다. 상처와 무늬. 산다는 것은 이렇게 상처와 무늬 사이를 수없이 넘나드는 것. 아니, 상처를 무늬로 만드는 일이다. 산다는 것은 상처를 무늬로 만드는 일이다 라고 제가 시의 말미에 이렇게 썼습니다. 제 프롤로그와 서시고요. 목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수님의 추천사가 이렇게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시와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한쪽에는 시가 있고 한쪽에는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이야기 끝에는 제가 던지는 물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일 부에서부터 육 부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 이렇게 붙이지 않고 첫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 이런 식으로 써내려갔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오래 간직하고픈 따뜻한 기억, 쉼표가 있는 풍경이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마음을 샤워하는 방, 세 번째 이야기는 한 번만 더 안아주세요. 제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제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많은데요. 찬란한 고독의 숲에서. 다섯 번째 이야기는 겨울에 피는 꽃도 꽃이다 라는 제목의 목차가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이야기, 이야기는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다 해서 제가 얼마나 자연을 사랑하는지, 그리고 또 자연인들의 이야기들을 제가 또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어, 감상평은 그 저의 제자인 해미도서관 문예창작반에서 제 수업을 들었던 장나현 동화작가가 빚쟁한 날 뜨끈한 바위 위에 상처를 널어보세요 라고, 감상평이 더 맛깔나고 얼마나 글을 잘 썼는지 제가 본 그동안 많은 북 리뷰에서 또 감상평이나 서평 가운데 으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추천사는 제 대학 은사님이신 조규익 교수님께서 되새김하기, 비워내기, 응시하기라는 제목으로 난주 시인의 상처치유법이라는 부제목을 달아서 추천사를 써주셨습니다. 이 추천사는 그동안 보아왔던 형식적인 추천사를 벗어나서 서평 같기도 하고 또는 감상평 같기도 하면서 정말 기존의 틀을 벗어난 그러한 추천사의 성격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추천사는 이런 글이 되어야 되지 않나 라는 하나의 모델이 되어지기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 태안신문 구면에 실려있는 저의 시집에 대한 소개글을 낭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이야기를 담은 김난주 시인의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 세상 속으로 입니다. 부제목은 은빛 자전거 이십구 번 가포종점에 이은 십오 년 만에 세 번째 시집 육 장으로 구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는 내밀한 상처를 무늬로 만들어가는 인생 여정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이 시집에 담긴 시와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실낱 같은 희망의 끈, 생명의 빛이 되기를 소망한다. 이야기를 담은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를 십오 년 만에 출간한 김난주 시인의 말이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도 만들어내고 있는 요즘 수많은 벽 앞에 놓여있는 현실 속에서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는 스스로를 무겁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들여다보게 하고 새로운 관계 맺기를 통해 무겁고 답답한 현실에 무너지지 않고 더 나은 세상으로 날아오를 수 있는 힘을 실어준다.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 속 시인의 시 사이가 대표적이다. 새처럼 날아간다. 박주가리 홀씨 여럿. 아라리 붉게 여문 낙상홍 숲에서 밤나무 숲 향해 날아간다 새처럼. 둘 사이 다리가 놓인다. 그 길이 아름답다.
국내 최고의 해양치유산업 선도도시로 급부상하고 있는 태안의 이야기를 담아낸 상처와 무늬는 시인이 이천일 년과 이천오 년에 은빛 자전거 이십구 번 갑오종점을 펴낸 이후 십오 년 만에 세상에 나온 치유 시집이다. 충남문화재단으로부터 문화예술창작지원금을 받아 도서출판 좋은 땅에서 출판했다. 해양치유, 산림치유, 치유농업 등 다양한 분야의 치유 프로그램이 요구되는 시점에서 문학치료에 있어서의 시와 이야기를 통한 치유적 영역을 감당해줄 이야기를 담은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는 문학 분야의 해양치유 산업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전문 상담사이기도 한 시인은 세 번째 시집만큼은 평범한 시집이 아닌 실용성을 염두에 두고 많은 이들을 따뜻하게 보듬을 수 있는 치유 시집을 내겠다는 다부진 결심 아래 펴낸 특별한 시집 상처와 무늬를 세상에 내놨다. 시인은 말한다. 저처럼 힘들어하는 누군가에게 저의 시들이 어둠을 밝히는 촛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망망대해를 밝히는 희망의 등대가 되면 더 없는 기쁨이고요. 그래서 누군가의 텅 빈 도화지에 꿈을 그리는 화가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김난주 시인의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는 모두 여섯 번의 이야기로 치유를 얘기한다. 첫 번째 이야기에서는 오래 간직하고픈 따뜻한 기억, 쉼표가 있는 풍경을 그린다. 말끔히 씻어내고픈 아픈 기억을 소환한 두 번째 이야기는 마음을 샤워하는 방으로 꾸민다. 세 번째 이야기는 그리움으로 번지는 부정과 모정을 테마로 한 번만 더 안아주세요 라고 고백한다. 네 번째 이야기는 내가 나를 만나는 시간 여행 찬란한 고독의 숲에서를 노래하고, 다섯 번째는 새 도화지에 그리는 그림 겨울에 피는 꽃도 꽃이다를 이야기한다. 여섯 번째 이야기는 언제라도 말없이 품어주는 대자연, 다시 자연으로 돌아가다를 테마로 나는 자연인이다를 마음껏 외친다. 김난주 시인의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에 대해 시인의 옛 스승은 연민과 분노, 안도의 눈물을 흘린다. 경남대 대학 시절 은사인 조규익 교수는 되새김하기, 비워내기, 응시하기라는 제목의 추천사에서 이 시들은 시인이 눈물로 써내려간 고백이자 참회이며 채 아물지 못한 상처들이다. 겉보기와 달리 순조롭지 않았던 삶의 고통 속에서 아픔을 참으며 굴리고 굴려 만들어낸 한 알의 진주다라고 찬사를 보냈다.
조 교수는 이어 난주 시인의 시와 산문들을 읽으며 나는 그동안 잃어버렸다고 생각한 눈물들을 여러 번 떨구었다. 연민과 분노 그리고 안도의 의미를 지닌 눈물이었다. 지금은 극복했다지만 그녀의 옛 선생인 나는 아직도 갈피갈피 살아있는 그녀의 고통과 상처를 담담하게 받아들일 수 없다. 그녀의 상처엔 설익은 덕엉이가 앉아있을 뿐 아직도 치유 중이다 라고 말하면서 아울러 시가 갖는 치유적 기능으로 당나라의 문장가 한유의 명문 송맹 동야설을 언급하며 선명 잘 울기에 대한 효능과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다. 덧붙여 조 교수는 상처를 입은 시인이 그 상처를 극복해가는 과정에서 신음하듯 써나가는 작품만이 치유의 약효를 갖는다고 본다면서 그런 점에서 김난주 시인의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는 아직 치유시학의 불모지인 우리나라 문학계에 선도적인 텍스트 기능을 할 수 있으리라 본다고도 했다. 동화작가 장나현 씨도 감상평을 통해 상처와 무늬 시집에는 시가 있고 시에 얽힌 이야기가 있고 이야기 끝에는 시인이 던지는 물음들이 있다며 시인은 독자에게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귀를 쫑긋 기울이고 있다. 이번에는 독자들이 답할 차례다라고 평했다. 김난주 시인은 이번 시집은 시인의 시와 이야기에 스승의 추천사와 제자의 감상평, 세 사람의 선율이 한데 어우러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힐링 하모니를 연출하고 있다면서 이 하모니가 마음의 겨울이 찾아와 힘들어하는 누군가의 아픔을 안아주고 함께 웃고 울어줄 수 있는 따뜻한 어머니의 품을 느끼게 해주는 시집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라고 전했다. 한편 김난주 시인의 이야기를 담은 치유시집 상처와 무늬는 십이월 이십이일 이후부터는 전자책으로도 만나볼 수 있다.